어, 오늘 제목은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들의 영향력. 네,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어, 우리 지난주에 가나안 족속이 어, 장본인이 누구라고 그랬죠? 어, 사단이라고 그랬죠. 사단. 근데 이 사단의, 그러면은 이 가나안 족속들의 영향력이라면 이 사단이 자꾸 우리한테 영향을 준다는 그 말이겠죠. 그러면 이 사단이 우리에게 언제부터 이렇게 영향을 주기 시작했을까요? 원래 우리는 하나님의 다 형상을 가졌고 창세기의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우리는 원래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녀였잖아요. 근데 언제부터 이렇게 가나안 족속이 영향, 나에게 영향을 주기 시작했을 때가 언제부터였을까요? 언제부터지? 창세기 삼 장, 어, 하나님을 떠나서부터 죄를 짓고 어, 하나님을 떠나서부터 그때부터 이 사단들에게 우리가 영향을 받게 되면서 그때부터 우리가 노예가 되었죠. 어, 저는 이 영향력이 뭐 많겠지만 결국에는 사단이 나를 노예 삼으려는 어, 사단의 전략이구나. 그 사단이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게 노예 삼으려고 하는 거구나. 그거를 좀 계속 이렇게 아, 확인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 아까 말했던 것처럼 삼세기, 창세기 삼 장 때부터 이 영향을 받게 되었는데 우리 잘 아는 이 그림이 있죠. 이 노예, 어, 이 세 가지 뿌리가 있었죠. 이 세 가지 뿌리가 사단이고 또 죄고 마지막이 뭐죠? 지옥. 그러면은 이 사단은 우리를 사단의 노예 삼으려고 또 죄의 노예 삼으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옥의 노예 삼으려고 언제든지 우리를 노렸고 어, 기회를 엿보다가 하와도 속이고 아담도 속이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죠. 자, 그런데 이런 우리를 하나님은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어떻게 하셨어요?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죠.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는 이 사단과 죄와 지옥을 절대 이길 수 없는데, 이 노예된 상태에서 절대 빠져나올 수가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어떻게, 어떻게 했죠? 이 세 가지의 뿌리를 다 녹이시고 이기시고 승리하시고 끝내주, 끝내셨죠. 우리 아까 찬양했던 것처럼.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이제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예수님 어디 계셔, 어디 계시죠? 내 마음속에 계시기 때문에 이 위에 이렇게 많은 가지들이 있지만은 나를 노예 삼으려는 가지들 여러 개가 있겠죠. 그러나 뿌리가 없기 때문에 힘이 없어요. 예수님이 다 이기셨기 때문에. 뭐로 이기셨을까요? 뭐로 이기셨을까요? 예수님의 피로. 우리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어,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말씀. 나를 노예에서, 이 사단의 노예에서, 죄의 노예에서, 지옥의 노예에서 나를 구원하시고 또 거기서 해방시켜 주시려고 어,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 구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구약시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계속 양 잡고 또 염소 잡고 송아지를 잡았어요. 그 피로 내가 죄 지은 거, 내가 잘못한 거, 내 실수, 내가 범죄한 거를 다 그 동물, 염소와 송아지에게 그 죄를 전가, 그러니까 넘겨서 그 어, 내가 죽어야 되는 자리에 염소와 송아지가 대신 죽었죠. 그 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의 그 죄를 용서하셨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죠. 십자가에 오직 자기의 피로, 이 자기가 누굴까요? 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피로 우리를 영원한 속죄를 이루셔 어, 영원히 구원하셨다는 거죠. 이 피로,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인데 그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까지 우리를 어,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또 이렇게 구원하신 그 목적이 뭘까? 뭐 주시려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이 예수님이 이렇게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고난받으시고 피를 흘리시고 그 다 그 모든 이유가, 나를 사랑하신 그 모든 이유가, 목적이 내게 생명 주시려고.
영원한 생명 주시려고. 세상이 줄 수 없고 또 사람이 줄 수 없는 그 영원한 생명. 아니면 우리 웬 계속 이 노예, 사단의 노예로 어 마치 하원아 어 우리 계속 사단의 노예로 또 죄의 노예로 지옥의 노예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출구가 없어. 그런데 여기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는데 그 이유가 생명 때문이었다. 영원한 생명 주시려고. 죽으신 이유도 생명, 나를 찾아오신 이유도 생명, 그리고 지금도 생명으로 함께 하시죠. 자, 그래서 하나님은 날마다 이 생명을 누리기를 원하시는데 사단은 지금도 우리 지난주 말씀에는 사단이 자꾸 어떻게 한다고 했죠? 결심을 한다고 했잖아요. 어떻게? 우리를 자꾸 속이려고. 하나님이 다 이기시고 다 끝내시고 이미 내 마음속에 뿌리가 다 없는데 하나님 자녀가 되었는데 이제는 예수님 내 마음속에 계시기 때문에 그런데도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없는 것처럼 자꾸만 속고 하나님 자녀답게 살지 못하도록 계속 사단이 결심을 하는 거죠. 이 노예 삼았던 그거를 자꾸 이 영향을 자꾸만 나에게 계속 끌고 가려고 어, 자꾸 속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가나안들, 우리에게 다 남아있죠. 근데 우리가 포기해버리면 이 가나안들이 또 결심을 한대요. 그래서 내 안에 이렇게 이미 다 끝내셨는데 계속 노예로 살도록, 노예처럼 살도록, 노예같이 살도록 자꾸 우리를 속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가나안을 진멸하라. 진멸이라는 말은 어, 다 쫓아내라, 다 없애라, 다 죽여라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진멸해라. 그 이유가 사단은 어, 지금도 이 노예 삼으려고 이제는 우리를 어떻게 속일까요? 저는 이렇게 속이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우리 렘넌트들도 그렇고 문화, 우리가 좋아하는 거 있죠. 핸드폰도 좋아하고 또 어, 뭐 유튜브도 좋아하고 또 뭐 노는 것도 좋아하고 티비도 좋아하고 드라마도 좋아하고 어, 또 뭐 친구랑 노는 것도 좋아하고 뭐 당연한 거일 수 있지만은 사단은 이 세상 문화를 가지고 결국에는 하나님보다 이 세상을 더 사랑하도록, 그리고 말씀보다 예배보다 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도록 자꾸 우리를 속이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노예 삼으려고, 그래서 그 영향을 계속 주려고, 이 노예 삼았던 그 영향을, 하나님 떠났던 그 마음과 생각을 자꾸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 거겠죠, 예성아. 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진멸하지 않으면 계속 또 노예 삼고 노예 삼고 노예 삼으려고 어, 그래서 하나님 자녀 삼지 못하게 살라고. 우리 로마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삼 절. 왜 가나안을 진멸해야 하는지, 우리 안에 남아있는 가나안들을 왜 계속 쫓아내고 쫓아내고 또 쫓아내야 되는지. 로마서 일 장 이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어, 사단은 자꾸 바꾸려고 하죠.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영원하신 하나님의 것과 눈에 보이는 결국에는 없어지고 사라질 세상의 것을 자꾸만 바꾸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고 세상에 없어질 세상 것을 사랑하고 그것을 쫓아가고 그것을 어, 숭배하고 경배하도록. 그래서 내가 숭배해야 되는 그 하나님, 어, 내가 섬겨야 되는 대상은 분명하죠. 우리 누구를 섬기는 신분이죠? 사단을 섬기는 신분인가요? 아니죠. 우리 어떻게 됐어요? 이제는 하나님을 섬기는 신분으로 바뀌어버렸잖아요. 그런데도 사단은 자꾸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자꾸만 이렇게 노예 삼았던 것처럼 계속 내가 섬겨야 되는 대상을 바꾸려고 하는 거죠. 세상의 것을 가지고 또 내가 좋아하는 뭐 아이돌, 뭐 가수들, 뭐 드라마, 연예인들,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결국에는 내가 섬겨야 되는 것들, 내가 섬겨야, 내가 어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그 섬겨야 할 대상을 사람으로, 아까 여기도 바, 바, 어, 말씀이 나왔잖아요. 썩어질, 결국엔 썩어질 것이고 결국엔 사라질 것이고 없어질 것을, 없어질 그 사람과 세상과 짐승, 어, 이 세상의 것들로 우상을 바꾼다. 이게 결국엔 가나안이 하는 일들이죠. 그래서 오늘 또 하나님은 이 가나안들을 진멸하고 진멸하고 진멸해서 속지 말라는 거죠. 어, 하나님을 하나님 자녀답게 섬기고 하나님 자녀답게 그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자녀답게 하나님 말씀 사랑하고 그 말씀과 함께 살아가도록. 아니면은 우리가 쫓아내지 않고 포기해버리면 이 가나안이 우리 지난주 말씀처럼 계속 내 마음에 결심해요. 아, 여긴 안 떠나도 되는구나. 얘는 계속 이렇게 속아도 속여도 되는구나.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 이 가나안들은 날마다 어, 속지 말고 하나님 주신 신분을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어, 하나님이 이 가나안을 진멸하라고 하셨는데 우리 나는 어떠한가? 나는 어떤가? 어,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이 가나안들, 남아있는 가나안들과 싸우고 있는 중인지 아니면 포기를 했는지 둘 중에 나는 어디에 있는가? 그러면 계속 가나안이 나를 결심하고 내 안에 찾아오고 이렇게 할 텐데 그 가나안을 내가 또 사랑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이 가나안을 결심하고 아, 내가 속지 않겠다. 내 안에 이기신, 내 안에 다 이기신 이 그리스도를 오늘 또 누리는 그런 어, 하루를 보내고 있는지 우리를 내 자신을 한번 점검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난주에 읽었던 말씀이었는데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우리 다시 오늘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네, 다 찾았나요? 네. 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어, 첫 줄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대요. 어, 예수님이 우리의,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이 어, 죄와 사단과 지옥의 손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시려고 구원하시려고 생명 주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이미 나도 내 안에 있는 이 모든 가나안도 함께 못 박혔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제는 그 가나안이 사는 인생이 아니에요. 나는. 내 안에 누가 사는 인생으로 바뀌었죠? 예수 그리스도가 사시는 인생으로 우리는 이미 신분과 삶이 다 바뀌어버렸어요. 그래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거, 오늘 또 내가 이 숨을 쉬고 살아가는 이유가 나를 사랑하사. 저는 이게 계속 지난주도 그렇고 계속 마음에 남는데요. 나를 사랑하사. 나는 연약하고 부족해요. 전 제 자신을 봐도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연약한 것도 많고 부족한 것도 많고 많이 속을 때도 많아요. 그리고 흔들릴 때도 진짜 많은 것 같고. 근데 그런 나를 사랑하사 어, 자기 자신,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셨던 그런 나를 어, 하나님은 죽기까지 사랑하셨구나. 그 자기 자신을 버리신, 이제는 나를 믿는 게 아니고 내 안에 가나안을 믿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누구를 믿는 삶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우리는 어, 내 자신, 내가 안 되는 거, 내가 부족하고 연약한 거 믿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다 이기시고 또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어, 위하여 죽으신, 그리고 승리하시고 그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사시, 사는 인생이죠. 우리 옆에 친구한테 한번 인사합시다. 우리 날마다 그리스도를 믿자. 그리스도를 누리자. 어, 그래서 저는 아, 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안에 이런 뿌리가 없지만 이런 가나안들이 남아있잖아요. 그러나 뿌리가 없기 때문에 나도 포기하지 말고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누려야 되겠다. 근데 이 그리스도를 누리는데 그때마다 뭐 싸우고 진멸하고 뭐 쫓아내고 다 중요한데 이런 가나안이 있지만 그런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누려야 되겠다. 가나안이 아무리 쫓아내려고 해도 자꾸 올라오잖아요. 자꾸 아, 이런 게 또 있었네, 이런 게 또 있었네, 이런 게 또 있었네. 저는 그렇거든요. 돌아서면 이게 또 없어진 것 같은데 또 돌아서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근데 그때마다 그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그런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날마다 우리 렘넌트들이 그때마다 더 풍성하게 누리고 그 사랑으로 가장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우리 이 사랑을 연약하고 부족한 나를 사랑하신 이 하나님의 사랑, 이 아무, 아무 그 어떤 손에서도 끊을 수 없고 바꿀 수 없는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날마다 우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확인하고 확신하는 거죠. 그리고 이 확신한 대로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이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어떻게 누리면 좋을까요? 우리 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리 지난주에 초등부 암송 그 구절이 나간 걸로 알고 있어요. 좀 받았나요? 네. 받아서 우리 성경 암송할 때마다 그, 어, 거기에는 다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겠죠. 그 말씀 구절 구절 속에 생명이 담겨져 있겠죠. 혹시 암송 그 구절 읽어본 사람 있어요? 한번 손 한, 한, 오, 오, 좋아요. 그래서 그 성경 한번 성경 그 암송 구절 읽을 때마다 아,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하나님 사랑하셨구나. 그 사랑을 날마다 우리 렘넌트들이 계속 확인하고 확신하고 어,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하고 우리가 허물도 많고 가난도 참 많은데 그런 나를 하나님은 버리지 아니하시고 자기 목숨 다해 어, 사랑하시고 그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생명으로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렘넌트들과 우리 모든 교사님들이 이번 한 주간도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생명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확인하고 확신하고 누리는 우리 렘넌트, 렘넌트와 교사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고 증인으로 살아가도록 어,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